오이알겐 안녕하세요. 시청자와 함께하는 잡동사니 게임 채널 아담스게임의 캡틴 아담입니다. 드디어 위닝 이십일 클래식 패치가 나왔습니다. 유니버스 버전이고요. 기존 패치에 적용하기 편하게만 살짝 수정했습니다. 먼저 패치가 어떤지 한번 보시죠.
선수들의 활약을 기대하는 서포터들의 함성이 경기장을 가득 뒤덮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대 마드리드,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날씨가 맑습니다. 경기를 치르기에는 참 좋은 환경이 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Throw a rock into a pond, ripples fade away.
여기서 슈팅! 골입니다.
Human hearts aren't so lucky.
전반 초반 빠르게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아, 초반부터 골이 나왔습니다.
Those battle scars remain. Oh, I can't let go of the one thing I wanted most. I'm chasing echoes, echoes of your ghost.
키퍼와의 일 대일 대결에서 득점에 성공.
Can't let go of the one thing I wanted most.
기회입니다. 슛!
I'm chasing echoes, echoes of your ghost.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맨체스터 여기서 반칙을 당합니다. 반니스텔로이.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하지만 키퍼와 일 대일 찬스. 슈팅! 들어갑니다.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을 목격입니다. 벗겨냅니다. 슈팅! 골! 이제 스코어는 두 점 차입니다.
Throw a rock into a pond, ripples fade away. Human hearts aren't so lucky.
선산장 제쳤습니다. 개인 돌파 때립니다.
Those battle scars remain.
골!
Oh, I can't let go of the one thing I wanted most.
자, 이제 한 골 남았습니다.
I'm chasing echoes, echoes of your ghost. Can't let go of the one thing I wanted most.
직접 갑니다.
I'm chasing echoes, echoes of your ghost.
아! 골! 멋지게 들어갑니다. 야, 여기서 동점을 만듭니다. 직접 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와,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정확한 킥이에요.
네, 밀라노. 정말 기대되는 대결입니다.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서포터들이 큰 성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가로채갑니다. 자, 때립니다. 들어갑니다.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호나우지뉴
Throw a rock into a pond, ripples fade away.
때립니다. 골 들어갔습니다.
Human hearts aren't so lucky.
이제 스코어는 두 점 차입니다.
Those battle scars remain. Oh, I can't let go of the one thing I wanted most.
자, 과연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I'm chasing echoes, echoes of your ghost.
슛!
Can't let go of the one thing I wanted most. I'm chasing echoes, echoes of your ghost.
자, 이제는 딱 한 점 차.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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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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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기회입니다.
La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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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스루패 슛!
La da da da.
마침내 쫓아가는 데 성공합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자, 잘 보셨나요? 패치는 아담스팸 카페에서 외사촌이시거나 아담스게임 유튜브 브론즈 멤버십 이상이시면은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패치가 되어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클래식 패치만 따로 또 업로드 해놨으니까요. 그거 받아서 특정 팀 방법으로 패치를 추가로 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처음부터 합해져 있는 통합 패치 방법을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패치 파일을 받으셨으면은 대회 가져오기부터 시작합니다. 대회 가져오기에서 모든 걸 전부 체크하시고 그냥 바로 세부 설정으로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무것도 체크하지 마시고 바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대회 가져오기 끝났고요. 자, 다음으로 이제 일반 팀 가져오기 갑니다. 팀 가져오기 가서 역시나 일단 전체를 다 체크하시고요. 쭉 내려가셔서 이제 지이알 뭐죠? 어. 에스피에이 삼 밑에 지이알부터 다 체크를 해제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 확인 한번 하시고 아무 체크하지 마시고 또 확인.
자, 이렇게 되면은 일반 팀 패치는 끝났고요. 이제 특정 팀 패치로 갑니다. 지금 패치하실 분, 그러니까 클래식만 패치하실 분은 요 방식으로 패치하시면 되고요. 여기부터만 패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비알, 아, 지이알부터 시작이지만은 실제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클래식 파일만 있을 거예요. 클래식만 있으신 분은 클래식만 하셔서 선수 정보, 소속 정보 체크하시고 확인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추가로 클래식만 더 패치가 되는 겁니다. 지금은 통합 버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됐으면은 패치는 금방 다 끝났고요. 지금 제가 빨리빨리 넘겨서 끝난 거지만 실제로 이렇게 빨리 끝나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출전 팀 수 가셔서 분데스리가 열여덟 팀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유럽으로 들어가서 두 번, 에론 두 번 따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대로 따라서 팀들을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바뀌었으면은 입맛 따라서 다시 이쁘게 이제 분데스리가를 좋아하는 팀 위주로 조정을 해주시면은 조금 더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꼭 제일 하단에 저장하기 누르셔야 되고요. 저는 먼저 팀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조금 전에 처음에 보여드렸던 진행했던 팀들입니다. 이 팀들은 기본적으로 유니버스에서 올라온 클래식 팀들이고요. 마스터리그나 비컴 어 레전드 하시는 분들은 클래식 패치를 해버리게 되면은 거기에도 이 예전 선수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약간 현실성이 떨어져서 조금 불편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은 클래식 패치를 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다음 이 시간에 봬요. 안녕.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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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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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